프로텐 김덕규입니다. 네, 제가 이번 시간의 주제는 기업 내부의 데이터를 코파일럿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안입니다. 지금 간단하게 코파일럿 아키텍처를 보시면 그 맨 위쪽에 그 마이크로소프트 365 앱과 마이크로소프트 그래프, 그 다음에 <clears throat> large language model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워드나 엑셀, 파워포인트, 아웃룩, 팀즈 등 마이크로소프트 앱에서 사용자가 질의를 하게 되면 코파일럿이 질의를 분석해서 마이크로소프트 그래프를 이용하여 메일이나 파일, 채팅 메시지, 캘린더 등 semantic index로 색인되어 있는 데이터를 가져와서 LLM에 요청을 하고 답변을 받아 앱에 전달하도록 구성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든 과정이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에서만 구성되어 있고 데이터도 모두 클라우드에 올라가 있습니다. 개인이 사용하기에는 큰 문제는 없지만 기업에서 제대로 활용하기에는 몇 가지 제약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업에는 자산이 되는 데이터가 있는데 이런 자산이 클라우드에 올라간다는 것은 유출에 대한 걱정을 할 수밖에 없고 클라우드는 일반 기업에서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어서 불안함이 더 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코파일럿의 기업 내부 데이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기업 내부에 쌓여있는 데이터를 클라우드에 올려야 하는데 시간적으로나 비용적인 리소스가 많이 들기 때문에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는 기업에서는 업무를 하기 위해서 여러 시스템을 사용하는데 모든 시스템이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라우드에 있는 게 아니라면 코파일럿과 사용 중인 시스템 간의 연동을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제약사항을 해결하기 위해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코파일럿과 기업 내부의 데이터 또는 시스템을 연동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연동 방법을 알아보기 전에 저희 회사에서 제작한 동영상을 먼저 보시고 상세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AI 기반 검색 솔루션 및 MS 기반 솔루션 구축 전문기업 프로텐입니다. 지금부터 M365 AI 서비스 코파일럿에 프로서치를 연동해 기업 내부 데이터를 통합하여 검색할 수 있는 Search Add-in 기능을 소개합니다. 프로서치와의 연동은 코파일럿 확장 기능인 plugin과 그래픽 커넥터로 구분됩니다. 먼저 plugin 연동은 프로서치로 색인된 기업 내부 데이터를 API로 연동해 실시간으로 MS Teams 내 코파일럿에 통합하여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실제 업무에서 활용할 수 있는 예를 들어볼까요? 고객지원팀 신입사원이 자재 코드를 변경하려고 하는데요. 프로서치와 연동된 코파일럿에서 질의하여 업무를 간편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코파일럿 plugin 설정에 들어가 프로코파일럿을 활성화시켜주세요. 이제 찾고자 하는 내용을 검색하면 됩니다. ERP 연동 전자결재 양식을 찾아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연동된 프로서치 기업 데이터 내에서 검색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해당 검색 결과를 어디에서 가지고 온 것인지 확인이 가능하며 참고문서 바로가기 기능을 제공해 원본 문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입사원이 찾던 자재코드 변경 내부 품의서를 찾았네요. 다음으로 해당 문서를 작성한 담당자를 찾고 싶다면 담당자의 이름을 넣어 찾아달라고 요청해보세요. 이렇게 API 연동을 통해 실시간으로 기업 내부 데이터를 검색하여 검색 결과를 나타내고 직원 정보뿐만 아니라 결제 양식, 문서 정보 등 다양한 검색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프로서치로 색인된 내부 데이터를 Azure 기반의 데이터 색인과 그래프 커넥터를 활용하여 Semantic Index for Copilot과 연동함으로써 의미론적 연관성을 파악해 업무와 가장 관련성 높은 정보를 응답합니다. 프로서치와 연동된 코파일럿은 기업 내부 데이터를 활용해 M365에서 사용자에게 유의미한 정보를 보다 신속하게 찾아볼 수 있게 함으로써 정보 활용을 극대화하고 업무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M365에서는 분석된 내부 데이터 기반으로 통합 검색이 가능하며 키워드 검색으로 업무와 가장 관련성 높은 정보를 응답합니다. 검색된 문서의 참고문헌 바로가기 기능이 적용되며 MS Teams Copilot에서 자연어로 질의 응답이 가능하고 검색된 문서의 참고문헌 표시와 바로가기 기능이 적용됩니다.
동영상에서는 두 가지 방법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Copilot plugin 방식입니다. 지금 현재 파란색 점선 영역이 plugin의 흐름도입니다. Plugin 방식은 Copilot에서 사용자가 plugin을 지정하고 자연어로 질의를 하면 Copilot이 질의를 분석해서 해당 plugin에 API로 데이터를 요청하고 전달받은 데이터를 LLM을 이용하여 적합한 답변을 하게 됩니다. 다음의 화면은 저희 회사 제품인 검색 엔진을 이용하여 구현한 Copilot plugin 구성도입니다. 파란색 점선 영역이 기업 내부 데이터를 가져오는 영역으로 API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는 검색 엔진을 이용하여 연동하였고, 검색 엔진이 아니어도 데이터베이스나 기타 시스템의 데이터를 JSON 형식으로 API를 만들면 연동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검색 엔진 이용하게 되면 데이터 조회가 빠르고 형태소 분석기를 사용해서 좀 더 정확하며 문서의 본문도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시스템을 통합해서 검색이 가능하기 때문에 plugin을 하나만 만들어도 되고, 그다음에 권한 처리도 통합적으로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흐름을 보시면 사용자가 팀즈에서 코파일럿으로 실행 후 자연어로 질의하면 플러그인이 검색 엔진에 결과를 요청하고 검색 엔진이 권한이나 여러 조건을 적용하여 결과를 전달하게 되며 전달받은 데이터를 사용자 질의에 맞게 답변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코파일럿 플러그인으로 연동한 화면을 보시면 여러 시스템을 연동할 수 있는데 전자결제나 직원정보, 문서, 게시판, 메뉴 등의 시스템과 연동할 수 있고 해당 시스템의 데이터를 받아와서 코파일럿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서는 Pro Copilot에서 전자결제 연동 양식을 찾아줘 라고 자연어로 질의를 하였는데 여기서 Pro Copilot은 저희 회사에서 개발한 플러그인이고 해당 플러그인에서 전자결제 연동 양식의 데이터를 요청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코파일럿에서는 정해진 유형의 결과로만 화면을 볼 수가 있는데 플러그인을 이용하면 adaptive card를 이용하여 화면을 다양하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제목과 작성자, 부서, 작성의 내용 등이 보여지도록 구성하였고 버튼을 추가하여 해당 페이지 이동하거나 승인 처리를 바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아래는 직원 정보를 질의한 화면이고 앞에 동영상 화면에서는 볼 수 있는데 adaptive card에 이메일이나 전화 버튼을 추가하여 바로 연락할 수 있도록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메일 버튼을 클릭하면 PC에 있는 이메일 프로그램으로 메일을 보낼 수 있고 폰 버튼을 클릭하면 다음 주제인 저희 팀즈 폰과 연동이 가능하여 팀즈 코파일럿에서 바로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 우측에는 게시판을 연동한 화면이고 게시판의 내용을 찾아서 댓글을 달 수 있고 아래 메뉴 검색에서는 메뉴를 찾아서 해당 메뉴로 바로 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방법인 그래프 커넥터를 이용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코파일럿에서 그래프 커넥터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에 데이터를 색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먼저 코파일럿에 사용할 데이터를 선별하고 그래프 커넥터를 이용하여 semantic index에 색인을 합니다. Semantic index로 색인을 한 후 사용자가 코파일럿에서 자연어로 질의를 하면 코파일럿이 semantic index의 데이터를 가져온 후 LLM을 이용하여 적합한 답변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구현한 그래프 커넥터의 구성도를 보시면 파란색 점선 영역이 플러그인과 마찬가지로 기업 내부 데이터를 가져오는 영역이며 저희는 그래프 커넥터의 검색 엔진의 데이터를 요청하여 semantic index로 색인을 하였습니다. 그래프 커넥터를 이용할 경우에는 API 연동뿐만 아니라 문서나 파일 등의 비정형 데이터를 직접 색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코파일럿에서 자연어로 질의를 하며 질의를 분석해서 LLM을 이용하여 적합한 답변을 하게 되며 Office.com, SharePoint, 빙 등의 마이크로소프트 앱에서 키워드로 검색을 하면 키워드에 맞는 적합한 정확한 결과를 찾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그래프 커넥터를 이용한 연동 화면을 보시면 Copilot에서 개인정보 시행 규칙에 대해 알려줘라고 저희가 자의로 질의를 하면 Copilot이 색인된 데이터의 질의에 적합한 데이터를 찾은 후에 내용을 요약해 답변합니다. plugin과 마찬가지로 adaptive card를 이용하여 결과 화면을 구성할 수 있고 어떤 데이터를 참고했는지 참고 문헌과 외부 링크가 있는 경우 새 창으로 바로 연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plugin 방식과 다른 점은 semantic index로 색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plugin이 지정하지 않고 질의를 할 수 있습니다. 우측에는 오피스닷컴에서 키워드로 검색한 화면인데 통합 검색 형태로 보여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Copilot plugin과 그래프 커넥터를 언제 사용할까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먼저 Copilot plugin은 데이터 실시간 접근이 필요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데이터 구조가 구조화되어 있고 단순히 데이터를 조회하는 것뿐만 아니라 데이터 변경이 필요한 경우 사용하시면 되고, 데이터가 클라우드가 아닌 기업 내부 또는 legacy 시스템과 연동이 필요한 경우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한 개별 데이터 또는 시스템별 권한이 필요한 경우나 Teams나 Outlook에서만 사용할 경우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프 커넥터는 데이터를 주기적으로 클라우드에 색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규정이나 메뉴 등 갱신 주기가 비교적 긴 유형의 데이터이거나 문서나 파일 등 구조화되어 있지 않은 데이터일 경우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단순히 조회만 하거나 데이터가 클라우드에 올라가기 때문에 색인 비용이 부담스럽지 않고 권한이 필요 없는 경우 Teams, Outlook뿐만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의 여러 앱에서 사용할 경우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기업 내부 데이터를 Copilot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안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